이 시골 촌뜨기야. 감히 어디서 돈 타령이야? 내가 만만하게 보여?
사장님 제발요. 다른 직원들은 다 받았는데 저만 일 년째 월급 백만 원밖에 못 받았어요.
야, 숙식 제공해줬잖아. 세상에 공짜가 어딨어. 누굴 호구로 하나?
그래서 다른 사람보다 하루에 다섯 시간씩 더 일했어요. 아버지 수술비 당장 급한데 제발 월급 주세요.
그게 나랑 무슨 상관이야? 아버지 수술비 원하면 무릎 꿇고 빌어봐. 그럼 빌려줄지 생각이나 해볼게.
네, 꿀을게요.
무릎을 꿇으려는 순간
직원분, 당장 일어나요. 대체 무슨 일이에요?
아, 김 사장님 왔어요. 자재는 잘 보냈죠? 이건 회사 내부 문제니까 신경 끄세요.
직원이 저렇게 사정하는데 양심 안 찔리나요?
에이, 순진한 척 하시긴. 사업하는 사람은 직원 관리 칼같이 해야 돼요. 고작 일어나차는 청소부 때문에 우리 사이 불편하고 싶지 않으면 참견 말아요.
제가 본 이상 그냥은 못 넘겨요. 못 받은 돈 얼마죠?
일 년치 이천만 원이요.
일 년이 말이 돼요? 아버지 수술비도 급하다는데 당장 주세요.
뭐, 고작 납품업체 주제에 어디서 명령질이야?
그때 여사장이 돈을 낚아채는데
건방지게 뭐하는 짓이야? 내놔. 그 돈 천오백만 원이나 된다고.
오백만 원이나 부족하네. 나머지도 당장 돌려줘요.
그러고는
여기 있어요. 어서 받으세요.
감사합니다, 사장님.
이건 나머지 오백이에요. 저도 시골 출신의 처지가 비슷해 마음이 아팠어요. 다시는 이런 사장 만나지 말아요.
미쳤어. 제정신이야. 직원 관리도 못하는 인간이 무슨 사업을 해. 당장 거래 끝이야.
천만다행이네. 사람 하찮게 여기는 당신 회사하고는 모든 거래 끝입니다. 어서 가요.
여사장님이 잘했다면 좋아요 눌러주세요.